안녕하세요, 오데슥입니다. 운동을 해야겠다는 생각은 항상 갖고 있지만 일 때문에 컴퓨터 앞을 벗어나질 못하고 있습니다. 사람의 몸은 계속 움직이도록 설계되어 있고 가만히 앉아있는 시간이 많아지면 건강상의 여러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하는데요. 일하면서 운동도 같이 할 수는 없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모션데스크와 함께 쓰기 좋은 세 가지 운동기구의 사용 후기를 정리해봤습니다. 첫 번째는 삼만 원대 가격으로 부담없이 구입해본 스텝퍼입니다. 팔꿈치가 직각이 되는 위치가 자신의 키에 맞는 스탠딩 데스크의 높이라고 하는데요. 이게 생각보다 높이가 있어서 평소보다 십오 센티미터 이상 더 높여줘야 하더라고요. 강도 조절이 그렇게 잘 되는 것 같진 않고요. 십 분쯤 하다 보면 실린더 내부의 마찰열 때문인지 점점 부드러워집니다. 몸이 위아래로 움직이다 보니까 키보드와 마우스를 사용하기에도 좀 불편한 면이 있습니다. 그래도 저렴한 가격에 생각보다 꽤 운동이 되는지 금방 더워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기획안이나 스크립트 작성 같은 글을 쓰는 작업에서 한 번씩 막힐 때마다 가볍게 몸을 움직여주면 생각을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 같았습니다. 챗지피티에게 물어보니까 가벼운 운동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엔돌핀 분비를 증가시켜서 집중력과 창의성 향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. 두 번째는 밸런스 보드입니다. 스탠딩 데스크를 사용할 때 가만히 서 있게 되면 이게 또 앉아있을 때와 비슷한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. 우리의 신체는 그냥 가만히 있게 놔두면 안 되는 것 같은데요. 여기 올라가 있으면 서 있을 때도 자연스럽게 몸을 움직여줄 수 있게 됩니다. 쓰러질 정도로 기울어지지도 않고요. 적당한 쿠션감으로 발바닥도 편안합니다. 가운데에 있는 단단한 볼은 발바닥을 지압하는 용도라고 합니다. 허리를 돌리면서 스트레칭 해줄 수 있는 것도 좋더라고요. 일반 운동용 밸런스 보드는 종류가 다양하지만 모션데스크에서 사용하기 적당한 제품은 많지 않은데요. 국내에서 판매 중인 제품은 이 두 개밖에 못 찾았고요. 알리익스프레스에도 딱히 안 보이고 아마존에서 가장 다양한 제품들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. 이런 제품을 전문적으로 제작하는 브랜드도 있는데요. 가격대는 꽤 높은 편이었습니다. 이번엔 워킹패드입니다. 이렇게 접은 상태로 세워서 보관할 수 있고요. 작은 바퀴로 끌어서 옮길 수 있습니다. 바닥에는 기본적으로 러그가 깔려있고 트레이닝 매트를 한 겹 더 깔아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한 번씩 옮겨오는 게 번거롭기는 한데요. 그래도 따로 운동하러 나가는 것보다는 편하다는 생각으로 쓰고 있습니다. 손잡이 같은 부분이 전혀 없는데요. 스탠딩 데스크와 함께 사용하도록 만들어진 제품인 것 같습니다. 리모컨이나 전용 앱을 통해 조작할 수 있고요. 신발 없이도 사용할 수는 있지만 오래 걷기에는 좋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워킹화도 처음 구입해봤는데요. 바닥 부분이 두껍고 약간 둥근 모양이라 오래 걸어도 확실히 편하더라고요. 워킹머신만 작동시키면 생각보다는 조용했는데요. 사람이 올라가서 걷게 되면 소음이 커지게 됩니다. 그냥 쓰기에는 좀 시끄럽고요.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을 함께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의 단점이라면 접히는 부분에 매트가 튀어나오게 되면서 걸리는 느낌이 들고 여기서 소음도 더 발생하게 됩니다. 전반적으로는 꽤 만족스러운 제품이지만 다시 구입하게 된다면 이 접히는 부위가 튀어나오지 않는 워킹머신을 알아볼 것 같습니다. 장점으로는 깔끔한 디자인과 전용 앱의 기능을 꼽을 수 있습니다. 운동 계획이나 목표도 정해둘 수 있고요. 지금까지 운동한 기록들을 다양한 통계로 확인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.
이렇게 일을 하게 되면 더 산만해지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. 자세도 꽤 안정적이고요. 걷는다는 게 일상적인 행동이라 뭐 크게 의식하지 않아도 되더라고요. 일을 하다 보면 졸리거나 멍해지는 느낌이 들 때가 있는데 그런 감각에서는 확실하게 벗어나게 되고요. 정신이 좀 더 깨어나는 듯한 느낌입니다. 이게 혈액순환 촉진으로 뇌에 더 많은 산소와 영양분이 공급되어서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분위기가 환기되면서 굉장히 활기차게 일하는 기분이 듭니다. 일뿐만 아니라 영상 시청이나 게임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정교한 컨트롤은 어렵겠지만 반복적인 파밍 요소가 있는 게임이라면 충분히 플레이 가능합니다. 다른 공간에는 elliptical machine과 티비 스탠드를 활용한 운동 게이밍 셋업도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밖으로 운동을 하러 나가는 게 가장 좋겠지만 여건이 안 될 때가 많더라고요. 너무나도 많은 시간을 컴퓨터 앞에서 보내고 있기 때문에 이 시간에도 간단하게 운동을 할 수 있다면 좀 더 건강하게 일하는 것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쾌적한 공간을 만드는 스킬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오늘의 데스크 오데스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